주식시장은 본인이 아는 만큼 보입니다. 그래서 입체적으로 다방면에서 정보를 수집하거나 읽는 노력을 한다면 더 넓은 관점으로 종목 선택을 하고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유행하는 친환경과 관련해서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을 한 이엔드디라는 기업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기업이 하는 사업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좀 살펴보고 경제적인 해자와 경쟁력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스크 요인으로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엔드디는 지난 칠월 삼십일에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을 했습니다. 영위하고 있는 사업으로는 크게 환경 촉매 분야와 2차전지 소재 분야로 나뉘는데, 주된 매출은 환경 촉매 부분에서 발생합니다. 전체 매출의 약 구십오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엔드디가 하는 사업을 살펴보기 전에 현재 전 세계를 포함해서 국내 역시 다양한 방법으로 미세먼지 저감 사업을 지원하고 있는 가운데 대표적으로 지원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노후 경유차에 저감장치 촉매 시스템을 장착하게 하는 것인데요. 실제로 작년부터 환경부에서는 노후 차량에 대해 배출가스 저감장치를 설치해야 하는 기준을 제정해서 의무적으로 매연 저감장치를 설치하도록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까지 미세먼지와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노후 경유차를 완전히 퇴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소형 경유차 소유자들도 차량 종합 검사를 받을 때 매연 검사에 더해 질소산화물 검사도 받아야 하는데, 대형, 초대형, 가스차 및 중소형 경유차 역시 배출가스 허용 기준이 강화되면서 이유와 동등 수준으로 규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배출가스를 낮추려는 이런 현상은 비단 국내에서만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최근 환경에 부쩍 관심을 두고 있는 유럽을 시작으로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앞다퉈서 배출가스를 낮추고 있는 가운데, 특히 이천십오 년 구월에 미국에서 발생한 폭스바겐 배출가스 조작 사건, 즉 폭스바겐 디젤게이트 사건 이후 이러한 관심은 훨씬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환경 문제에 관심이 커지는 상황 속에서 오늘 우리가 알아볼 이엔드디가 생산하는 저감장치는 질소산화물까지 제거할 수 있는 장치로서, 질소산화물이라는 건 질소와 산소가 반응해서 생기는 물질입니다. 이 질소산화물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기관지염, 폐렴, 천식 같은 각종 호흡기 질환의 원인이 되고 있고, 산성비, 피부염, 탈모, 그리고 오존층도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질소산화물은 미세먼지의 씨앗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미세먼지 발생의 주된 원인 중 하나는 자동차에서 나오는 배기가스에 질소산화물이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출된 질소산화물은 대기 중에 수증기와 암모니아 등과 결합해서 미세먼지를 생성하는 것이고요. 이 가운데 이엔드디는 작년에 시행된 미세먼지 저감 특별법으로 인해 정부의 전폭적인 정책 수혜를 입으면서 매출액이 크게 늘고 영업이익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연간 실적을 보면 이천십칠 년부터 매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두 배씩 증가했는데요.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국내 미세먼지 저감 사업자 중에서 유일하게 촉매 시스템 전 부분 인증을 획득한 유일한 기업이었기 때문입니다. 매연 저감장치 시장의 경우는 새로 진입하려고 하는 경우에 사업 개발을 하고 환경부 인증을 받더라도 생산과 판매를 하는 데까지 최소 오 년의 시간이 소요되는데, 현재 국내 여덟 개의 회사가 이 시장에 공존하고 있지만 환경부가 요구하는 인증 아홉 개 중 전 부분 인증을 획득한 곳은 이엔드디가 유일합니다. 참고로 이 위 기업도 두 개가 모자란 일곱 개의 인증만 받을 정도로 이엔드디의 매연 저감 장치 기술력이 대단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런 걸 반증이라도 하듯 이엔드디는 전체 인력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연구기술직에 종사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올해 정부에서 배정한 환경부 예산이 크게 늘어났는데요. 내년도 예산안을 보면 미세먼지 관리 종합계획에 따른 정부 예산이 약 이천억 원 증액됐습니다. 그리고 이 대기환경 개선은 여러 사업을 통해 진행하겠지만 크게 보면 친환경 차량을 구매하는 것을 장려하는 것에 더해 기존 차량들에 대해 배출가스가 나오지 않게 하는데 상당 부분 할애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구체적으로 이 예산들이 어디에 어떻게 쓰일지는 계속해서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정부 역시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기존에 매출을 내던 회사에 일정 부분 의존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몇 년간 보면 그 안에는 이엔드디 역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큰 그림에서 보더라도 정부 차원에서는 지속적으로 그린 사업을 강조하는 만큼 정부의 정책 수혜 역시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사실 몇 년 전에는 이엔드디의 매출이 크게 늘어났는데 한몫을 담당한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 참고로 한국은 차량을 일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배출가스 등급을 구분해서 규제를 하고 있죠. 그리고 작년부터 오 등급 차량은 촉매 시스템, 즉 매연 저감 장치를 장착하도록 법으로 의무화가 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많은 차량들이 이엔드디의 매연 저감 장치를 장착한 것이었습니다.
그에 더해 최근에는 사 등급 차량까지 규제를 한다라고 하죠. 현재 오 등급 차량은 약 이백오십만 대, 그리고 사 등급 차량은 이백만 대 정도이기 때문에 만약 사 등급 차량 시장까지 열린다면 매출 캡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노후된 지게차나 굴삭기에도 이엔드디의 부품이 적격 부품으로 선정이 되면서 최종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테스트 성공 시에는 글로벌 주요 고객사들로부터 러브콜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엔드디의 또 다른 강점은 2차전지 전구체 분야입니다. 2차전지 분야는 전체 매출의 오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이 전구체는 양극재 핵심 원료 중 하나로서 양극 활물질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2차전지 전체 내에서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할 정도로 중요한 물질인 만큼 최근 전구체 시장이 계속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2차전지 배터리 일 위 기업인 엘지화학 역시 중국 업체와 협업을 통해 자체 공급망을 키워나갈 정도로 이 전구체는 해외 의존도가 높은 물질이기도 합니다. 이 가운데 이엔드디의 전구체는 크게 세 가지 부분에서 경쟁력이 있는데 이 세 가지 기술 모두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엔드디만 보유를 한 기술입니다. 학문적으로 접근을 하면 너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디테일한 설명은 스킵을 하고 결과적으로 이 세 가지를 종합하면 최소한의 원가 절감을 통해 고객사가 원하는 맞춤형 전구체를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고객사가 원하는 맞춤형 제품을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게 언뜻 보면 쉬운 말인 것 같지만 현재 음극재와는 다르게 양극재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기술 진보가 일정 부분 멈춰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최대한 효율을 내면서 제품을 만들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는데요. 특히 음극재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배터리데이 기대감에서 볼 수 있었듯이 다른 여러 물질들을 비교해보고 여러 실험도 하면서 기술력을 끌어올리는 게 가능하다고 평가받고 있지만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수준보다 획기적으로 끌어올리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신규 사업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매출이 나올 때부터 해당 재료가 주가에 반영된다 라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점유율을 늘려갈지 지켜볼 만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엔드디는 안정적인 돈벌이 역할을 해주고 있는 환경 촉매 분야와 그리고 향후 캐시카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2차전지 전구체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만 몇 가지 리스크 요인 역시 있습니다.
먼저 최근 주가 추이를 보면 올해 하반기부터 시작된 이차전지 섹터 랠리에 더해서 정부의 그린뉴딜 정책에 따른 수혜 기대감으로 인해 주가가 상당 부분 많이 올라왔는데, 특히 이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가 기관 투자자였기 때문에 최근 시장처럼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만 하는 시장 분위기 속에서는 주가가 추가 하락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에 더해서 최근 몇 년간 단기적으로 매출이 두 배씩 늘어났기 때문에 그 눈높이로 매년 실적을 바라본다면 배가 되지 못한 매출을 달성했을 때는 투자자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역시 관건입니다. 보통은 일, 이십 퍼센트 정도의 매출액 및 영업이익 상승도 대단한 거지만 이엔드디는 매년 백 퍼센트씩 성장을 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눈높이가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좋은 기업인 거는 틀림이 없지만 그렇다고 당장 주가가 막 튀어 오르기만 하는 건 아니니깐요. 조만간 친환경과 이차전지는 우리가 피부로 경험하게 될 산업군입니다. 앞으로는 친환경적 세상으로 바뀔 거고 기존 경유차에서 매연이 발생하지 않는 전기차, 수소차로 바뀌는 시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따라서 매연 저감 장치와 이차전지는 향후 수년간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산업군입니다. 그리고 산업 안에 이엔드디 역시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시장을 개척해 나아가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게 평가하는 이엔드디라는 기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종목과 관점들을 많이 소개해드리면서 좀 더 다방면으로 넓은 투자를 하실 수 있게 영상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빠른 시일 내에 재미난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